안녕하세요. 오늘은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생선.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 기능을 증진시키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연어, 참치, 고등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이러한 생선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견과류. 견과류에는 비타민 E, 마그네슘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비타민 E는 노화로 인한 뇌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마그네슘은 뇌 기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아몬드, 호두, 땅콩 등은 이러한 영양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이러한 견과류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올리브 오일. 올리브 오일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뇌 기능을 증진시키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여 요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우유와 유제품. 우유와 유제품은 단백질과 칼슘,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영양소는 뇌 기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칼슘과 비타민 D는 노화로 인한 뇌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우유와 유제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토마토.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뇌 기능을 증진시키고 뇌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한 비타민씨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노화로 인한 뇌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섯 번째, 달걀. 달걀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영양소는 뇌 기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이러한 음식들을 적절하게 조합하여 섭취하면 뇌 기능을 증진시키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어떤 음식을 섭취하더라도 적절한 양과 불규칙적인 식습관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과 규칙적인 식습관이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